유하 목소리입니다. 오늘은 랜덤다이스 저클래스 구간 대전덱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제가 휴대폰을 아이오에스로 넘어오면서 요새 부계를 무과금으로 키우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태극덱이 대세더라고요. 저처럼 태극 주사위가 없는 분들을 위해 준비해봤습니다. 저클래스 구간 태극을 제외한 나머지 덱들은 충분히 이기는 덱이니 주사위가 있으시다면 플레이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설명 시작합니다. 일단 초반 가장 중요한 점은 도성을 가지고 빠르게 빌드업을 해야 합니다. 태극이 연결되어 있지 않는 한 라인을 밀 수가 없기 때문에 부담 없이 조커를 도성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지금은 부담을 살짝 가지고 고민했지만 다행히 태풍이 나왔으니 도성으로 빌드업에 집중합니다. 지금 보면 육눈 조커가 나왔는데 제가 가진 팔 클래스 도성 기준 성장 시간은 사십오 초, 파워업당 일 초가 줄어드니 어차피 육눈 조커를 가지고 도성을 따라간다고 해도 이득 볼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육눈 조커 딜이라도 넣는다 라는 생각으로 기다리시면 됩니다. 일단 이 덱의 중요한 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요? 태풍, 빛검, 눈보라, 도성? 네, 천검입니다. 천검이 주사위 눈 개수 한 개짜리 하나라도 가지고 있어야 라운드를 거칠수록 버틸 수 있고, 지금 제 상황과 같이 칠 눈짜리까지 있다면 밀리지 않습니다. 지금 상대 딜을 보면 만, 만 이천사백 이 정도 뜨는데, 반면에 크리 데미지가 떠도 제 최고 딜은 천이백사십육, 가장 많이 공격하는 태풍이 칠백구십칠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중요한 점은 뭘까요? 두 번째 중요한 점은 끊임없는 성장입니다. 성장 속도가 느려도 성장 주사위가 없는 유저로서 대전 중 칠눈 주사위를 보여주는 유일한 주사위인데요. 천검 주사위가 필드에 있다는 가정하에 태풍과 눈보라, 눈개수 유지해가며 합쳐서 천검각 혹은 도성각을 봐주시면 됩니다. 앞에도 말했지만 팔 클래스 도성 기준 성장하는데 사십오 초, 파워업당 일 초가 줄어드니 시간 계산 잘 해가면서 플레이하면 좋겠죠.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유바! 비록 오 라운드 보스 힘겹게 잡고 육 라운드 보스 못 잡고 칠 라운드 보스 못 보고 지기는 했지만 뭐 이 정도면 젖잘싸 아닙니까? 젖잘싸? 이 정도면 잘 싸웠지. 음, 잘했지. 잘한 거지. 그딴 게 어딨어 랜다에. 나도 태극 좀 줘 제발.